자, 회의 시작합시다. 네? 본부의 핵심 사업 중 하나인 보는 뮤직이 곧 출시가 될 거예요. 네?
네.
이거 안 되면 우리 팀 날아가는 건 아니고, 예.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날라가요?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바뀔 수도 있어.
긴장 좀 하자고요.
그건 내가 한 말이잖아. 긴장 좀 하면서 일을 해. 이번 기회에 우리 보는 뮤직 제대로 살려가지고 뭐 팀도 조금 더 키우고 연말에 좀 성과급도 좀 두둑히 받으면 좋잖아요. 잘 살릴 수 있다니까. 아이디어 없어요, 아이디어?
광고 하나 찍을까요? 연예인 섭외해가지고 BTS나 요즘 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비 요즘 핫하죠.
깡도 대세고 하니까 뭐 괜찮을 것 같은데.
뭐 괜찮을 건 같네요.
물론 그게 베스트긴 하죠. 근데 아시잖아요, 저희 예산.
아하, 돈 얘기 나오면 할 말이 없네. 네.
우리 예산 범위 안에서는 그런 A급 연예인을 쓸 수 없다고요. 요즘 유튜브 예능이 대세던데 좀 핫한 크리에이터 섭외해서 웹 예능 같은 거 찍는 건 어떠세요?
괜찮지. 응.
음악 만드는 예능 같은 거 하더라고요. 그런 걸 좀 저희가 좀 예산에 맞춰서 예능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네.
어차피 우리 올해 목표가 2030들 TV 많이 보게 하는 거니까 유튜브 예능 하나 만들고 짝 홍보도 넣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지니뮤직하고도 연관되어 있고 하니까 윗분들도 관심 있어 할 것 같고.
그게 음악 예능이 말이 쉽지 그게 되겠어요, 그게.
아, 제가 음악은 문외한이라서요. 예. 근데 뭐 추진하려면 담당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요즘 바빠가지고 뭐 어차피 고생길 뻔해 보이는데 저라도 빠져야죠.
저도 지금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요. 제가 미쳤나요, 그걸 하게.
그런가? 여보세요?
네?
<laughs> 딱 있네.
저요?
우리 적임자 여기 있네, 적임자. 예? 아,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맡고 있죠. 뭐 식사 장소 예약을 한다든지, 예, 뭐 회의실 예약을 한다든지.
진원 대리 요즘 음악 하잖아요.
제가요? <laughs>
브라보, 브라보. 딱이네, 딱.
지난번에 보니까 아는 뮤지션도 많던데. 그리고 우리 중에서 제일 나이도 어리니까 유튜브 감성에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저보다 유튜브 많이 보십니다.
아, 어머님까지 타고난 피가 있네.
저희 어머니를 그럼
이거 뭐 길게 끌지 말고, 예, 우리 성진현 대리, 우리 막내가 바로 진행하는 걸로 알고, 예.
이걸 저 혼자서 하라고요? 망한 것 같네요. 참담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리고 회의는 짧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에이.
자, 오늘 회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식사하러 가시죠.
예, 밥 먹으러 가시죠.
네.
예. 자, 갑시다. 자, 갑시다. 아유.
아, 비결이랄 게 뭐 있나요? 예, 열심히 이야기들 많이 하고, 예, 밥 같이 잘 먹고.
화이팅!
성대리 화이팅! 화이팅!
일단 그러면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노래를 배웠었는데요. 그때 가르쳐 주신 보컬 트레이너 쌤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강릉을 갔다 왔는데 거기 가는 길에 인제양양 터널이라고 있거든요. 그게 11km래요. 제가 지나가면서 느낀 게 터널에 갇힌 건가 싶을 때쯤 밖이 보이더라고요. 지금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진원이가 또 엄청난 걸 준비해 온 것 같아요.
빨리 끝낼 수 있지?
어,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수제버거
자, 네, 제가 준비한 프로젝트의 제목은 바로 TV를 켜요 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총 7개의 장르의 아티스트들을 섭외해서 각자 한 곡씩 장르별로 앨범을 내서 하나의 compilation 앨범을 내는, 그래서 그 곡들 안에 7개 안에 각각 감정에 맞는 가사에 TV를 켠다라는 내용을 넣어서 약간 들으면서 아, 약간 TV를 켜야겠다 이러면서 약간 무의식적인 효과를 일으키는 약간 무의식 마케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아, 무의식 마케팅. 아마 세계 최초, 국내 최초로 시도하는 마케팅이 아닐까.
그래서 소개를 드리자면 일단 한 분은 이제 싱어송라이터 하시면서 활동을 하신 분이고, 또 다른 분은 이제 편곡가 프로듀서 하시는 분인데 혼성그룹 뭐 요즘 아이돌 카드, 길구봉구라고,
신용카드?
난 봉급이야 막.
네, 뭐 워너원,
워너원 나오면 뭐 끝났지 뭐.
힙합 관련 예능인데 거기서도 이제 한,
힙합이면 팝의 스윙스, 방시혁,
스윙스 뭐. 뭐 YG의 테디라던가 아이유 정도.
테디, 아이유도 이 지금 이야기했던 지코, 막 스윙스, 엄청난 분들이잖아. 그런 사람들이 이런 인맥으로 섭외했다니, 아, 우리 성대리 사람이 달라 보여. 자, 박수, 박수. 없는 돈으로 어떻게 그런 유명 작곡가와 아티스트 라인업을 구성했는지 아무튼 너무 고생했고, 하트, 하트, 사랑해.
하트.
아 그래요? 저도 이거 하트가 어디 있었는데?
아니, 1시 반에 보기로 했는데 왜 안 와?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싱어송라이터 멜로그래피로 활동하고 있는 류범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작곡가 정찬희입니다.
작곡가야?
편곡도 하죠.
고생하셨습니다. 뺨.
저번에 말한 그 프로듀서.
예, 얘기 많이 들었어요.
제가 안 해.
안녕하세요. 네. 네.
오랜만이다.
그러게요. 삶이 바빠 자주 보기 힘드네요.
입사를 해야겠다.
용건을 얘기하자.
설명 드린 거 들으셨어요?
난 들었어. 근데 이거 좀 7개잖아.
네.
우리 나하고 형하고 둘이 해도 되는 거야? 뭐 더 프로듀서가 필요하거나 그런 건 아니야?
아, 둘이면 돼.
맞는데 뭐 셀카 하나 한번 찍으시죠. 해시태그 좀 하게.
갑자기?
그럴까요?
네. 여기 화이트보드 앞에서 페인팅.
어떻게 제가 그쪽으로 갈까요?
그 프로젝트 이름 뭐야? 이거 적어봐. 파이팅.
자, 셀카. 오, 제 걸로 찍을까요?
뭐야 이거 나 아이폰으로 찍어야지.
아이폰밖에 안 쓰는 분?
아이폰으로 찍어야지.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유, 아 고생하셨어요.
고생했다.
아이, 비도 오는데.
아, 겁나 멀다야.
예.
아, 성진원이 많이 컸네.
진원이요?
응, 응.
성대리? 뭐 걔 어때요? 뭐 얘 괜찮아요?
그냥 친하게 지내지 마.
형한테 왔는데 이름이라도 하나 좀 지어야 되지 않을까?
팀명?
네, 팀명 뭐 작곡가 프로듀서 팀 같은 거. 지금 갑자기 생각든 건데 형이랑 저랑 딸이 있잖아요. 레드불 팀은 뭐 딸스불 이런 거 뭐.
라이네.
놀면 뭐하니? 거기서 유재석이랑 빅이랑 이효리랑 뭐 싹쓰리? 근데 그거 비슷하게 해갖고 우리 딸쓰리 어때요?
싹쓰리?
스불이 날까요? 쓰리가 날까요?
딸이 셋이니까 쓰리가 낫지.
형 둘에 저 하나겠다. 딸쓰리?
임팩트가 있네.
시그니처 사운드도 그러면 1, 2, 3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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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이걸로?
너가 녹음하는 걸로 하자.
이따가 작업해서 들려드릴게.
발라드 앞에 넣을 수 있겠어?
발라드? 아, 발라드 왜 못해? 하면 되지. 뭐 JYP 해도 하는데.
오케이. 딸쓰리로 하는 걸로 결정하고, 어쨌든 둘이 하기로 했으니까 잘해서.
네, 그럼 딸쓰리 됐어? 여기 뭐 누구 더 끼는 거 없죠?
그건 우리 둘만 하는데 <clears throat> 섭외 관련해서는 진원이가 우리한테 좀 도움을 요청하는 것 같은데.
섭외를 저희가 해야 된다고요? 어느 프로듀서가 섭외를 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아, 어쨌든 왜 워너원 얘기를 해가지고.
아니, 했으니까 뭐 거짓말한 건 아니잖아요, 제가.
아니, 세상 어디 누가 프로듀서가 가수를 섭외를 해요.
아는 지인들이 별로 없으니까 너는 작업 많이 했잖아, 그래도.
아니, 작업한 거랑 가수를 많이 아는 거랑은 관련이 없죠.
조금은 있지, 왜 없어.
아, 실제로 워너원 얼굴도 못 봤는데.
워너원 프로듀서로 했는데 어떡하니? 강다니엘 연락해봐.
아, 연락처 알아요?
나는 모르지. 나는 강다니엘이 누군지도 몰랐어.
아, 어떻게 강다니엘이 누군지를 몰라요? 형 팬들한테 문매 맞아요 그러다가.
몰라.
형 포털 사이트 검색해가지고 회사에다 전화해가지고 나 옛날에 작업했던 프로듀서인데 좋은 기회에 TV 한번 나와달라고.
누구한테?
강다니엘한테.
또 누구 있어?
워너원 다른 멤버로 가죠. 뭐 하성운 또 좋지 않겠어요?
난 누군지 모르겠어.
몰라요? 아, 형 아는 가수가 누구예요 도대체?
한 90년대 가수.
지금 아로하 다시 재조명됐으니까 쿨 선배님들을 한번.
할 수 있어?
아, 전화하면 되죠.
아, 포털 검색으로?
네, 포털 검색으로 하면 되죠. 형이 아시는 가수로 좀 얘기해보세요. 뭐 전화하는 거야 어렵지 않으니까.
진짜? 말만 하면 너가 전화할 거야?
아, 제가 할게요. 뭐
형은 뭐 아이유 정도?
아이유?
전화를 받으면 우선 얘기를 해볼 수 있잖아.
아니면 아예 원래는 이제 아까 7 아티스트라 그랬나요? 아이유 하나에다가 올인을 해서 하는 건 어때요?
응. <clears throat> 아이유 하나도 예산이 안 될 거야 아마.
제니를 한번. 블랙핑크는 다 힘들 것 같고 여기 예산이 힘들잖아요. 솔로 같은 노래 하나 힙합으로 기가 막힌 거 하면 되죠. 형 힙합 가사 쓸 수 있죠?
아, 되지. 아이유 전화해보자. 오피셜에다가 DM이나 보내보자 그럼.
형 다산 콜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볼까요?
네 전화로 한번 해봐봐.
아이유 회사의 전화 번호를 알고 싶습니다.
그거는 뭐 기다려보고. 얼마 전에 그 길구봉구 작업도 했잖아. 그 친구들은 전화번호 몰라?
모르고 한 분이 저랑 팔로우 돼 있는데.
그분한테는 DM 한번 보내보자.
아, 근데 뭐 프로듀서가 이런 것까지 해야 돼요?
진원이한테 너가 전화 한번 해 그럼.
아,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계속 뭐 DM을 보내거나 아니면은 뭐 포털 사이트에다가 검색할 수는 없잖아요.
그 수밖에 없어. 너는 뭐 워너원 작업했다면서 어떻게 전화번호도 모르고 뭐 홈페이지를 이제 찾고 앉아있어.
아니, 어떤 작곡가가 전화번호를 압니까? 당연히 모르죠. 얼굴도 못 봤다니까요, 한 번도. 사진도 못 찍게 하는데.
어디 가서 워너원 작업했다고 하지 마. 프로듀서라고도 하지 말고 워자도 꺼내지 마. 작업 안 했지?
아, 했다니까요.
다음 주까지 한번 생각해서 우리 누구든지 한번 섭외를 해보자고.
알았어요.
워너원은 해오지 마. 됐어.
아,
간다.
가세요. 저 연락드릴게요. 아, 씨.